오늘은 예배를 통하여 삶의 회복이 옵니다. 이런 주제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삶의 회복이란 말 많이 하시죠, 여러분들. 영적인 회복이란 말도 하고 삶의 회복이라 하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런 삶의 회복이 예배를 통해서 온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오늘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신명기 5장 12절부터 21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십계명 제4계명으로부터 제10계명까지 쭉 나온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제가 주목하고자 하는 말씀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는 제4계명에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 12절을 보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로 한국교회는 사회적 거리 두기에 동참하면서 주일 예배를 예배당 예배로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 동영상으로 드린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 이후에 참 많은 변화가 있으리라, 문화적으로, 문명적으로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으리라. 그래서 어떤 사람은 BC, before Corona, AC, after Corona 할저로 BC, AD를 나누는 것처럼 그렇게 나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을 정도로 많은 변화가 이미 왔고, 그런 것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 이후 한국교회 현실적으로 도전하는 문제가 무엇일까? 그것은 주일 성수 문제가 가장 현실적으로 도전하는 문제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일에 꼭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당 예배만 드려야 되는가? 온라인 예배도 됐지 않느냐? 라면서 문제를 제기하리라, 이렇게 들으면서 참 예배가 무엇인가, 참 주일 성수가 무엇인가 하는 문제가 신학적으로 또 교회, 개교회 사정에 따라서 문제가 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제4계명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한 계명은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왜 주셨을까 하는 것을 깊이 통찰할 필요가 더더욱 우리에게는 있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이 제4계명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는 이 계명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몇 가지 특징을 먼저 살펴보려고 하는데, 하나는 이 안식일 계명은 10계명 가운데 가장 긴 계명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신명기 5장 12절부터 15절까지 무려 4절에 걸쳐서 그 말씀을 상세하게 또 구체적으로 명령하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왜 하나님은 안식일을 이렇게 강조하셨을까? 왜 하나님은 안식일 계명을 이렇게 강조하셨을까? 다른 10계명들을 보면요, 그 계명들의 내용이 신앙적이고 윤리적이에요. 그런데 이 안식일 계명은 어떤 특징인가 하면은 그것은 신앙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것, 신앙을 어떻게 일상생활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을까 제도화하는 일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안식일 제도가. 그래서 이 부분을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이 신앙생활을 내가 일상생활에 어떻게 구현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제도화할 수 있을까? 이 문제가 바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는 이 말씀을 길게 한 말씀에 일화하는 것입니다. 또 특징이 뭐냐면 이 안식일 계명은요, 다른 고대 근동 국가에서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그런 계명이에요. 애굽에도 신앙생활이라는 게 있었고, 바빌론에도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있었고, 뭐 여러 아시리아도 다 제국마다 신앙생활이 있었지만은 이 안식일을 지키라 하는 계명은 바로 이 십계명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하나 지적할 것은 뭐냐면은 이 십계명은 신명기가 십계명을 다룰 때 출애굽 사건에 근거해서 안식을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 다루고 있어요. 반면 출애굽기가 이 십계명을 다룰 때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근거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4계명 안식일 계명도 보면은 출애굽기에서 다루는 부분, 그 다음에 신명기에서 다루는 부분, 그 배경을 보면은 신명기는 출애굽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말하고 있고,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는 의미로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신학적으로 굉장히 비교해보면 재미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왜 신명기는 출애굽 사건을 근거로 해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을까? 왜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근거로 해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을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것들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고 묵상해 보면은 그게 귀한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힌트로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4계명 안식일 계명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제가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첫째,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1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상반절만 한번 제가 읽을 때까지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날은 시작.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됐습니다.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이 말씀은요, 여호와를 위한 안식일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날은 여호와 하나님의 위한 날로 성별해 놓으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많은 시간들이 있고 많은 날들이 있지만은 이 날만큼은 하나님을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해 놓으라. 이 날은 우리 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날이 아니다. 안식일은 시간의 목적이 있는 날이다. 여기 목적이 있는데 이 시간의 목적을 규명하는 것이 안식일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예를 몇 군데를 좀 들어보면은요, 레위기 19장 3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뭐라고 그러냐면 너희의 안식이라 말하지 않고 내 안식이라고 그랬어요. 내 안식. 그럼 이사야 56장 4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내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날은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한 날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날, 그리고 거룩한 성회로 모이는 날, 그리고 성소를 공경하는 날, 이 날로 하나님께서 지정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안식일에는 축복과 저주가 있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럼 창세기 2장 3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 하는 말씀을 창세기 2장 3절 창조 사역을 마친 다음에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고 약속한 날은 이레 중에 이날밖에 없습니다. 월화수목금토 이렇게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복이란, 내가 복을 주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요, 바로 이 안식일밖에 없다는 겁니다. 반면에 이 계명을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다 하면서 이 안식에는 축복과 저주가 있는 날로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5장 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이렇게 해서 세 번째로 이 안식을 우리가 지켜야 될 이유는 안식일은 공동체의 쉼을 가져오기 때문이라 그럽니다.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신명기 5장 14절입니다. 일곱째 날은 시작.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식일은 일만 하다가 몸과 마음이 병드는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숨을 돌리는 그런 시간이에요. 야, 숨 좀 돌리고 일해. 숨 좀 돌려. 이런 날이라는 거죠. 잠시 숨을 돌려서 마음과 몸의 기운을 회복하기 위해서 제정된 날이 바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예나 지금이나 주인은 안식일이 있든 없든 제 아래서 언제든지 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주인은 몸이 피곤하면 좀 쉴 수 있어요. 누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그러나 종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신분으로 볼 때 쉬는 날을 제정해 놓지 않으면은 평생 쉼없이 일하다가 몸 마음이 골병되어서 죽고 만다는 말입니다. 그런 점에서 안식일법은 집안에 있는 종, 남종이나 여종도 쉬게 하라, 나그네도 쉬게 하라, 심지어 짐승까지 말도 나귀도 낙타도 쉬게 하라. 쉬어야 살 게 아니냐, 쉬어야 살 게 아니냐 하는 의미에서 명령한 너무도 공동체적인 말씀이 안식일 규례라는 겁니다. 여러분 의미 있지 않겠어요? 의미 있잖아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가진 사람, 주인은 뭐 이래도 쉬고 저래도 쉽니다. 그러나 거기 남종이나 여종이나 가축이나 쉬게 해주지 않으면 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으로 쉬게 하라. 그래서 쉼, 한숨을 숨을 돌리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이 자연 속에 공동체 속에 줬던 것이 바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때 축복이 있어요. 참 안식이라는 것, 참 쉼이라는 것은 일의 중단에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일의 중단에서 참 쉼이 온다면, 참 안식이 온다면요, 퇴직하신 분들이 가장 안식하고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이전 교회에서 아파트에 제가 살았는데 그 아파트에 같이 사시는 그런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퇴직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아파트에 엘리베이터에 같이 샀습니다. 선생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일 하나님 참 좋지요? 신이 좋지요? 그랬더니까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는 건, 목사님, 딱 2개월만 좁디다. 2개월만. 2개월 넘으니까 허구한 날 집 안에 있을 수도 없고, 허구한 날 산에만 다닐 수도 없고 참 힘들어요, 목사님. 나는 일한다는 것이 이런 것이 이렇게 즐거운지는 몰랐습니다. 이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참 쉼은 일의 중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참 쉼, 안식은 어디서 오냐면 회복이 되어야만 오는 것인데, 이 회복은 어디서 오느냐면 예배를 드릴 때만 회복이 오는 거예요. 나 오늘 피곤해 좀 쉬어야 되겠어. 그렇다고 회복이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회복은 언제 오는가? 영적인 회복은 예배를 통해서 오는 겁니다. 심령에 우울하고 답답하고 무너지고 절망적인 거 예배를 통해서 회복이 오는 겁니다. 육체도 예배를 통해서 회복이 옵니다. 삶의 회복도 얽히고 설킨 것도 다 예배를 통해서 오는 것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 어거스틴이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영혼이 그리스도께 돌아와 쉴 때까지는 우리에게 결코 평안함이 없었나이다. 성 어거스틴이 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안식일 계명을 깊이 묵상하셔서 생애를 사는 동안 참 예배자로 늘 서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